안녕하세요. 패트릭어학원 줄리의 삼 분 토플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삼 분간만 잘 기억하셔도 listening에서 한두 문제 더 맞추실 수 있어요. 시작해볼까요? 토플 이 영역에서 출제되는 주제 중에 바로 hydrothermal vents, 즉 해저 열수 분출구 또는 열수구라는 주제가 있습니다. 자, 이 단어를 조금 세분화시켜서 볼게요. hydro라는 거는 이제 물이죠. 그쵸? 그리고 thermal 하면은 이제 열, 그리고 vent라는 거는 이제 구멍이란 뜻이에요. 즉, 뜨거운 물이 구멍에서 확 뿜어져 나온다라는 얘기인데요. 어, 보통 땅 위에도 있지만 오늘 제가 좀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다 밑바닥에 있는 그 해저에 있는 열수 분출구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바다 밑바닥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 차가울 줄 알았는데 뜨거운 물이 나오네. 그럼 그 열의 원천은 이제 어, 지구의 안쪽에 있는 열에 의해서 달궈진 물이겠죠. 네, 그리고 그 달궈진 물의 온도가 엄청 뜨겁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근처에는 생명체가 별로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실 이 뜨거운 물의 안에는 다양한 minerals, 즉 광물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white smoker와 그 다음에 black smoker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white smoker는 여러분 좀 쉽게 말해서 어, 확 뿜어져 나올 때 연기가 약간 희뿌연 연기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black smoker는 이제 반대로 좀 까만 연기, 예, 그리고 어두컴컴한 연기가 확 뿜어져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이 하얀색 연기 안에는 좀 가벼운 광물질, 즉 칼슘이라던가 아니면 실리콘과 같은 광물질이 들어가 있고 온도가 이제 black smoker보다는 좀 낮아요. 자, 반면에 black smoker에는 이제 sulfur, 즉 황과 같은 무거운 물질과 더 온도가 높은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 photosynthesis 아시죠? biolo, biology에서 여러분 당연히 아셔야 되는 그 개념. 광합성이라는 게 이제 땅 위에서는 생명체가 에너지를 만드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러한 프로세스죠. 근데 이곳에는 태양빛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making process가 일어납니다. 자, 바로 chemosynthesis를 통해서죠. 자, chemo 하면은 chemical, synthesis 하면은 합성이죠. 즉, 화학 합성이 일어난다라는 얘기인데요. 바다 밑바닥의 해저 열수 분출구에 이제 화학 물질을 가지고 어떤 박테리아나 germs가 에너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박테리아가 food chain의 기본이 돼서 다양한 생명군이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뜨거운 온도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생명체들이 있다라는 게 발견이 됐고 이것은 biodiversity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러한 이제 ecosystem 중에 하나다라는 것도 알게 됐죠.
어, 특히 thermophilic bacteria라고 해서요. 호열성균, 즉 오십 도나 육십 도 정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박테리아가 발견이 되기도 했고요. Tube worms, 즉 이제 관벌레라고 해서 길쭉한 관에 사는 그러한 벌레 등등도 과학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